선생님 고향이 춘양이시고
네.
자신이 이런
이렇게 지금 이제 제가 사실은 이제 직접 탄소중립 시대에 지금 이제 가장 큰 이제 두 축이 하나는 모든 것을 좀 전기로 하자, 전력화라고 하는데 전기로 하자 이런 이제 해결 방법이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가 그 수소는 이제 연소가 되면 이제 물만 나오니까 이산화탄소가 나오지 않죠. 그런데 이제 그 수소를 그럼 어떻게 만들 거냐? 그 수소를 만들면서 또 이산화탄소를 배출하면 그것도 아무 소용이 없는 거죠. 그래서 이제 재생에너지에서 수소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재생에너지를 최대한 만들면서 부족한 부분은 수입도 해야 되고, 그래서 이제 그런 수소의 생산과 그다음에 공급과 활용과 에너지 전환과 이러한 것들을 저는 전라남도가 주도를 할 수 있다면 우리나라 탄소중립 문제에 그런 좀 아주 훌륭한 모범 사례가 되지 않겠느냐. 광주가 AI 중심 도시가 되려면 AI 인재들이 많이 나와야 됩니다. 그러려면은 이 소프트웨어와 디지털 교육을 다른 도시에 사실은 몇 배를 더 강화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광주시 교육청이 지금 교육부 교육과정에 코딩 교육이 얼마로 이렇게 의무교육이 돼 있다면 광주는 그거보다도 사실은 더 많은 교육과 교육 기자재를 공급을 사실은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그 인재들이 졸업을 하면서 사실은 그 분야로 진출을 할 수 있고 광주의 그 산업을 사실은 만들어집니다. 지금 이제 저는 인재가 광주에 이제 없다고 이제 늘 사실은 이제 탄식한다는 소리를 많이 듣는데, 인재는 항상 없습니다. 근데 그걸 누구한테 이렇게 기대할 수 없습니다. 인재를 우리가 만들어야 됩니다. 저는 늘 이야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교육 시스템에서 조금만 그 부분을 좀 강조를 해서 그래서 광주의 AI 성공은 저는 딱 그 두 가지를 늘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교육을, 그러니까 초중등 교육은 교육청이 신경을 써야 되고, 그 다음 저학년의 교육은 광주의 대학교, 우리 GIST를 포함을 해서 광주의 대학들이 그걸 책임지고 교육 프로그램을 강화를 해야 되고, 그 융합 연구는 지금 이제 뭐 제가 처음 뭐 이야기한 것은 아니고, 지금 뭐 사회 전반적으로 예를 들어서 뭐 과거에는 그냥 무슨 화학 제품이다 하면 화학 기술만 가지고 이렇게 그게 다 해결이 됐고, 전자다 그러면 전자만 가지고 이렇게 해결이 됐고, 뭐 기계다 그러면 기계만 가지고 해결이 됐는데, 지금은 사실 뭐 기계, 전자, 화학, 생물 이런 것들이 뭐 아주 복합적으로 지금 모든 이론과 기술이 합쳐져서 뭐 제품 하나가 이렇게 나오게 되거든요. 물론 이제 뭐 그 기술들이 사실 이제 용도의 이제 차이는 있지만 지금 대부분의 기술들이 그리고 또 뭐 기계면 기계, 화학이면 화학, 전자면 전자 안에서도 또 이렇게 또 이제 여러 가지 분야가 있는데, 거기에서도 또 이제 어느 한 분야만 가지고는 그 아주 그 우수한 성능을 가진 뭐 그런 제품이나 서비스 기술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다양하게 이렇게 좀 융합을 통해서 이렇게 조금 더 그 보면 더 훨씬 더 뭐 좀 우수한 그런 이제 만들어내고 제품들을 이제 만들어내고, 거기다가 이제 지금 보면 대체로 그 이제 창의적인 그런 이제 기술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 창의적이라는 것이 어느 한 분야에 갇혀서는 지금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제 다른 분야의 그런 어떤 그 이론이나 그 기술이나 이런 것들하고 이제 다 이제 결합하거든요. 심지어는 뭐 요즘에 지금 컴퓨터 기술도 며칠 전에 그 삼성전자도 이제 뇌 구조와 같은 그 칩을 만들어냈죠. neuromorphic이라고 하는데, 그것도 사실은 이제 오래전부터 이제 개발해온 그런 건데, 인공지능도 사실은 이제 neural network, 그냥 우리 그 뇌의 그런 어떤 구조를 우리가 이제 모방해서 이제 만든 그 알고리즘이고, 그런 것들이 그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기술을 위해서 그 융합 기술이 이제 필요한 거죠. 그런데 그 이제 그 제가 사실은 이제 조금 주장하는 그 융합은 조금 이제 다른 부분인데, 그러면은 한 사람이 전자도 배우고 생물도 배우고 기계도 배우고 화학도 배워야 되느냐?
그럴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진정한 융합은 내가 어느 한 분야를 정말 잘하고 있을 때 다른 분야의 사람들과 소통을 해서 이 분야, 전공이 다른 여러 사람들이 만나서 같이 토론하고 이 하나의 목적을 위해서 같이 그 지혜를 모아서 그 결과가 융합으로 나올 때 그게 정말 융합이다. 저는 이제 사실 그런 여러 사람이 하는 협업체제 융합을 저는 이제 굉장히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고, 또 우리 교육에 또 그런 게 좀 부족한 부분이 있어요. 학생들이 스스로 배울 수 있는 그러한 이 방법들을 가르쳐 주는 것. 그래서 이제 교육계에서도 요즘에 학습이라는 말을 많이 씁니다. 그런데 이제 그것을 어떻게 교육기관이, 교육자가 실천을 하느냐의 이제 문제인데, 아무튼 이제 코로나 이후에 그런 좀 관점에서 교육의 변화가 좀 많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자기가 또 같이 할 때 우리가 조금 마음가짐도 좋고 안 그러면 우리 주변에서 꼭 이런 것들은 좀.